이것을 기억하라. 이십오 절에 이것을 기억하라. 여기에다 여러분이 밑줄을 한번 그어놔 보세요. 이것을 기억하라. 인생은 짧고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호화로이 연락하고 즐기더라 돼 있는 부자나 그 집 밑에서 구걸하는 거지나 사는 건 틀렸지만 제삿날은 똑같았습니다. 부자는 화려하게 장사를 치르고 거지는 어떻게 장사했다는 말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얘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성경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부자는 지옥의 음부에 불꽃 가운데서 불도 꺼지지 않고 구데기도 죽지 않는 영원한 지옥에서 절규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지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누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시켜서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만 적셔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이 울부짖는 장면이 나올 때 아브라함이 그 기도를 거절하면서 이것을 기억하라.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인생은 짧고 죽음이 필연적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반드시 기억하면서 삽시다. 반드시 죽습니다. 바피어스 박사의 그 재단, 바피어스 신학교에서 전도지를 이렇게 조그만 책자로 나눠주더라고요. 부유동에서 전철역에서 그걸 받아가지고, 그 당시 제가 그 동네에서 부흥회하고, 저 목회하고 있을 때인데 그 전도지를 받아서 읽었어요. 그 내용이 이겁니다. 어떤 공부를 많이 한 현인, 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어려우니까 뱃사공을 하고 있는 어린 소년이 노를 저으면서 그 현인을 모시고 뱃놀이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뱃놀이를 하는데 낙엽이 떠내려옵니다. 물결에. 물결에 떠내려오니까 그 현인이 그 어린 소년에게 묻습니다. 소년아, 너는 식물학에 대해서 아는 게 있니? 고개를 흔듭니다. 할아버지, 저 그런 거 몰라요.
너는 내 인생의 이십오 퍼센트를 잃었구나, 이렇게 한탄하면서 뱃놀이를 하는데 아름다운 기암 절벽이 나옵니다. 소년아, 너는 지질학에 대해서 아는 게 있느냐? 소년은 고개 흔들었습니다. 저 그런 거 몰라요. 너는 내 인생의 이십오 퍼센트를 또 잃었구나. 뱃놀이를 하고 가는데 날이 어두워져 가면서 하늘에 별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소년아, 너는 천문학에 대해서 아는 게 있니? 역시 소년은 고개 흔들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그런 거 몰라요. 너는 내 인생의 이십오 퍼센트를 또 잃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돌풍이 일어나고 배가 뒤집히게 됩니다. 소년은 수영을 해서 유유자적 빠져나옵니다. 할아버지는 수영을 못하니까 허우적거리며 살려달라고 하면서 죽어갑니다. 그때 소년이 돌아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인생의 백 퍼센트를 잃었네요. 그래. 아주 많은 생각을 자아내게 하는 전도, 전도지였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요즘에는 공부 많이 한 게 별로 의미가 없는 시대가 됐어요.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와요. 더 잘 나와요. 또 어학 공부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가 없대. 번역기가 너무 잘 나와. 이 시대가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어찌 됐든 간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 우선인가? 우리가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 이것을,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인간은 죽을 날이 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사무엘 하서 십사 장 십사 절 늘 생각하고 사십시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모으지 못함 같을 것이니이다. 이미 엎어진 물이에요. 잘 살지 건강할지 부유하게 살지 어렵게 살지는 몰라도 확실한 것은 죽는다는 겁니다. 그거보다 더 정확한 건 없습니다. 이미 정해놓은 겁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살라는 겁니다. 옆에 사람한테 당신은 반드시 죽습니다. 한번 해봐.
그 말 하기가 좀 미안해요. 우리 동양적인 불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건강하게 살다가 자다가 그냥 자기도 모르게 죽어버려요. 그러면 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호상. 죽음이 끝이니까 죽음에 대해서 생각 안 하고 그냥 있다가 죽어버리는 것이 축복이다. 거기에 박장로가 동감을 해가지고 고개까지 흔들리네. 이게 아직 기독교인이 아니라는 거야. 기독교의 죽음관은 아닙니다. 기독교인들은 한 삼 년 암으로 앓다가 죽으면 축복이라고 해요. 왜냐? 죽을 준비를 할 수 있다. 죽음 다음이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에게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 기도를 가르치는 것은 오늘 자다가도 죽으면 하나님 나라 가게 해주세요. 근데 우리 어린아이들한테도 자다가 죽으면 그런 기도 시키는 사람이 있어? 에이, 기분 나쁘게, 재수 나쁘게. 이런, 아직도 우리는 기독교인답지 않은 이교도 문화에 살다 보니까 죽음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가르치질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를 보면 나이를 항상 올드라는 단어를 앞에다 사, 사용합니다. 몇 년 늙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는 늙었다 하면 기분 나빠요. 이게 죽음관이 틀려요. 오늘 죽더라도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잘 살기 위해서 믿는다고 착각하지 말고 잘 죽기 위해서 믿는다고, 이 원리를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너 반드시 죽는 거 기억하고 살아라. 반드시 죽는 거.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예비하고 촌음을 아껴서 살아야 됩니다. 천년만년 지고지고 살 것처럼 착각하지 마라. 수많은 사람을 조문하면서도 자기는 아닐 거라고 굳게 믿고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기억해라. 인간은, 인생은 짧고 반드시 죽는다는 걸 기억하라. 두 번째는 죽음 후에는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라. 죽음 후에는 심판이 있다. 갈라져.
일한 대로 갚아주고 심은 대로 거두는, 이 땅은 뒤죽박죽에 독립운동가의 자손은 거지같이 살고 친일파 자손들은 떵떵거리고 잘 살고, 마음씨 착하고 정직한 사람은 어렵게 살고, 사기치고 등쳐먹는 사람은 더 잘 사는, 뒤죽박죽한 게 너무 불합리한 게 많아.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정확하게 심판하세요. 일한 대로 갚아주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가 없습니다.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라. 그 전에 우리 교회가 이 앞에 조립식으로 짓고 있었던 시절에 별 두 개짜리 소장되는 군인이 저를 찾아왔어요. 어떻게 날 찾아왔냐 그랬더니 자기 친구가 저한테 은혜 받았다고 소개했다고 일부러 날 찾아왔대. 그 군복 입고 훈장까지 달고 별 두 개 모자 쓰고 경례를 하면서 내 방으로 갔어. 그, 그 조립식 뒤에 조그만하게 방이 있었어. 둘이 앉아서 차를 마시는데, 목사님, 저는 용감한 군인입니다. 누가 언제 용감하지 않다고 그랬. 계속 강조하게, 자, 저는 용감한 군인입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저는 무서운 게 있습니다. 뭐가 무섭습니까? 호박이 무섭습니다. 뭐가 무섭다고? 호박이 뭐, 보면 몸이 떨리고 호박으로 만든 요리는 전혀 먹을 수가 없대. 그게 무슨 소리냐 그랬더니 자기 고향이 익산이랍니다. 익산. 익산이 고향인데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다. 여동생하고 둘이 살았답니다. 먹을 게 없어서 마을 돌아다니면서 늙은 호박 담장 위에 어떤 밭둑에 논둑에 있는 호박을 낮에 돌아다니면서 봐두고 밤에 따오는 거야. 도시들이 낮에 돌아다니나 봐. 봐두었다가 밤에 따오고 그 늙은 호박 하나를 질통에 넣어서 삶아가지고 이틀 동안 파먹었대. 이틀, 이틀 사흘 그걸 때우는 거야. 호박을 그렇게 따가지고 먹고 살았던 그 시절에 남의 집 담장 위에 놓여있는 늙은 호박을 밤에 가서 이렇게 똑 하고 따는데 그 집 주인 아저씨가 이 년 동안 중병을 앓았대. 병을 앓았는데 그 똑 호박 꼭지를 똑 하고 딸 때 주인이 돌아가신 거야. 집안 식구들이 안에서 아빠, 엄마, 여보 하면서 난리 났어. 이제 그 남편이 세상을 떠난. 근데 똑 딸 때 무슨 소설에서 마지막 잎새 뭐 이런 그 호박을 땄기 때문에 주인이 죽었다는 생각에 그 호박을 가져오지도 못하고 그냥 놓고 왔대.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호박이 무섭고, 자기가 아무리 용감한 군인이라도 호박이 무섭다는, 이게 그 심정을 여러분 아세요? 죄책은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큰 죄나 작은 죄나 우리를 능히 지옥으로 끌고 들어갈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죄는 우리를 왕노릇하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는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게 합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죄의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입니다. 죄의 심판으로 지옥 구덩이에 던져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기억하십시오. 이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 우리는 주 앞에 왔습니다. 이 무더위 속에, 이 불황 속에 복잡하고 어려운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우선적으로 할 일이 심판을 우리가 면하기 위해서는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이기 때문에 이 원리를 찾아왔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삽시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음을 기억하라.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음을 기억하라. 더 큰 소리로 시작. 성가대 소리가 안 들려. 성가대만 시작. 일찍 그랬어야지. 이 층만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음을 기억하라. 이 층 방청석 아니죠. 이 층만 시작. 안 들려. 여러분, 이런 기억하는 원리를 잊어서는 안 될 게 있어요.
맨날 남의 부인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살면 되겠어? 성경은 롯의 처를 기억하라 그랬어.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으로 가다가 파멸에 이른 것을 기억해라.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기를 바랍니다. 기억할 게 있어요. 오늘, 오늘 본문은 천국과 지옥이, 죽음이 끝이 아니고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집니다. 분명히 다른 세계가 있음을 기억하세요. 불도 꺼지지 않고 구데기도 죽지 않고 사람마다 불러서 소금 치듯함을 받는 그 지옥에 절규하는 부자에게 한 말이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갈라집니다. 우리 봉화에 봉화 백두대간 기도원에서 우리 장로님 부부가 오셨는데 아름답게 요새 잘 꾸며놓고 있더라고요. 그 봉화 백두대간 기도원에서 제일 가까운 시장이 어디냐면 춘양이라고 하는, 거기가 춘양 시장, 춘양면, 거기가 활동 본거지예요. 그, 그 춘향교회라는 교회가 사십 년 전에도 사백 명 모이는 교회였다고. 사십 년 전에 면소재지에 있는 교회가. 그런데 그 교회 가난하고 어려운 시절에 목사님들이 그 교회 부임하면 꽃방석에 앉는 줄 알았다고. 그런데 그 교회 가면 두 달 만에 울어. 그 교회에 못된 신장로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텃세 알아. 그 신장로님이 얼마나 목회자를 힘들게 하는 장로예요. 근데 반대로 최장로라고 하는 장로는 아침 저녁으로 조속 문안을 하는 정말 순종형 귀한 힘을 주는 장로님이에요. 둘이 달라. 우리는 천국에 갔거나 지옥에 가서 확인은 안 했지만 후손들만 봐도 하나님의 심판이 드러나. 내 한 사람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옆에 사람한테 물어. 너 그렇게 살아도 괜찮겠니? 예, 이것을 기억하라. 한 번쯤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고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네 번째는 따라합다. 죽음 후에는, 더 크게 죽음 후에는 선택의 기회가 없다.
죽음 후에는 영원히 기도가 울부짖음이 거절당해. 너와 나 사이에는 큰 수렁이 있어서 건너갈 수도 없고 도와줄 수가 없다는 거야. 이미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져 버린 다음에는 영원히 바뀌지 않아요. 영원히 끝없이 지옥의 형벌만 있고 천국은 영락의 기쁨만 있어. 영생의 영벌에 갈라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기회가 없어. 저는 저희 기도원에서 초창기에 잊지 못해요. 한 사십 대, 사십 대 중반 정도밖에 안 되는 여자 집사가 우리 기도원 와서 이 년 동안 청소하고 봉사를 하는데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그 당시에 푸세식 화장실이 반짝반짝, 식당이 반짝반짝, 예배당이 언덕 위에 있는데 반짝반짝. 이분이 그냥 날아다니면서 섬기는 거야. 내가 기도원을 초창기니까 기도원 기자도 모르는 사람이 기도원 하는데 이렇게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이 우리 기도원을 도와주는구나. 얼마나 고마운지. 집에서 쫓겨나서 오갈 데 없이 와 있는 사람인지 알았거든. 날더러 갑자기 찾아오더니 목사님 자기 이제 집에 간대. 그래서 내가 집이 있었냐고. 이때 근데 왜 여기 와 있었냐고. 자기가 말기 암 환자래. 암이 퍼져가지고 왔대. 근데 이번에 병원에 갔더니 다 나았대. 집이 어디냐고 그랬더니 도초도라는 섬이래. 도초도. 비금 도초야, 도초도. 아니 서운하더라고 간다니까. 그렇게 열심히 봉사하는 중에 깨끗이 나와버려. 어떤 사람 나는 환자입니다 하고 앉아서 깨나 부르고 도망이나 다니고, 그런 사람이 해결받고 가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 우리 죽고자 하는 자는 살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어요. 오늘 죽음 후에는 일할 수 없어. 기도할 수도 없어. 헌신할 수 없어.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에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다. 오늘 기억합시다. 인생은 짧고 반드시 죽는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죽음 후에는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죽음 후에는 기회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지금이 기회예요. 살아 숨 쉴 때 하늘의 상급을 쌓읍시다.